노인의 날을 제정한 것은 우리 고유의 그 경로 효친 의식, 의식을 고양하고 점차 늘어나는 노인 인구와 출생 문제에 대한 사회의 관심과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서 이십팔 년 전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많이 축하들 해주시고 함께 해주심으로써 이 노인의 날 제정이 정말 뜻깊은 제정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포시의 인구는 지난해 칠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금년에 팔월 말 현재 칠만 사천팔백오십이 명으로서 사천팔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노인 인구는 급증을 하고 출생아 수는 점점 줄어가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노인의 비중이 우리 그 인구에 아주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노인 문제가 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노인들은 이러한 상황에 적극 대, 대처하여 사회의 주역이라는 사명을 지녀야 할 것입니다. 노인의 문제는 노인이 해결하는 사-, 시대가 왔으며 노인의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발맞춰 대한노인회 김포시 지회는 노인의 복지와 권리를 위하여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 이에 발맞춰서 김포시와 의회에서는 노인들의 복지를 위해서 조례를 제정해서 백 세 노인 기념품 물품 지원과 정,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무료 버스 승차 시스템 구축 등 많은 노력을 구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아마 축사를 하실 우리 시장님께서 발표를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참석하신 김병수 시장님과 김종혁 의회장, 의회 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내빈들에게 노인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쪽에는 안 들리나요? 다시 한번 크게 쳐주세요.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노인들이 우리는 지하철이 시원치가 않아가지고 저거 하나 가지고는 골드라인 가시면 안 됩니다. 좀, 에, 이동의 편의를 가질 수 있도록 좀, 에, 적극 노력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노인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우리 노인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경험과 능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진취적인 사고를 가진 노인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움직입시다. 노인의 권익과 복지를 위해 우리 다 함께 노력합시다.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김병수 시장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장님 여러분과 또 각급 단체, 사회단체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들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자원봉사자 여러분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지금 이십팔 회라고 돼 있는데 이십칠 년 동안 저 위 단상에서 기관장님들은 단상에서 계시고 노인들은 이 운동장에 계셨습니다. 그걸 오, 금년에 획기적으로 이렇게 장소를 우리 시장님과 협의해서 장소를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시니까 좋죠? 예, 내년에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내년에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좀 예산 좀 지원해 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대한노인회 김포시 지회장 이석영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한노인회 김포시의 이석영 지회장님의 기념사가 있었습니다.